네, 오늘은 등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 보도가 됐었죠. 굉장히 좀 황당한 사건이라서 이거 좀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게 어떤 일이었냐면은 한 분이 이천십칠 년에 빌라를 매수했었는데요. 물론 당연히 등기부도 다 확인하고 대출이 없는 아주 깨끗한 상태로 매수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삼 년이 지난 이천이십 년에 신한은행에서 전 주인이 대출받은 대출금이 있으니까 갚으라, 이거를 갚아라, 이런 연락이 온 겁니다. 당연히 자기가 빌린 대출도 아니고 집을 살 때 등기부도 철저히 확인을 했는데 대출이 없는 상태로 샀으니까요. 피해자분께서는 갚지 않았는, 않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신한은행에서 경매를 넣었고 결국에는 결국, 어, 집을 뺏기게 됐습니다. 이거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다. 이게 참 어울리는 상황인 것 같은데요. 이게 일반 상식으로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내용인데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인지, 어, 또 이것을 예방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런 일이 이게 어떻게 해서 이게 가능한 건가요?
네, 이, 이 상황을 좀 이해하려면 먼저 등기부에 기록하는 저당권에 대한 개념부터 알아야 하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사해자님한테 차용증을 쓰고 돈을 빌렸다고 하면요. 만약 제가 돈을 안 갚으면 사해자님은 저에게만 돈을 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겠죠. 그런데 만약 제 집을 담보로 잡고 이 사해자님한테 돈을 빌리면요. 제 집 등기부에 집을 이제 담보로 잡고 돈을 빌렸다는 내용이 공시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제가 제 집을 팔아서 음, 다른 사람이 제 집의 소유자가 되더라도 사해자님은 제가 아닌 새로운 집 주인에게 저에게 빌려줬던 돈을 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직접 빌려준 상대가 아니라 다른 사람, 즉 제삼자에게도 돈을 달라고 할 수 있는 것을 이제 대세적 권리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등기부에 기록된 저당권은 대세적 권리가 있어서요. 집을 매수한 제삼자에게도 돈을 달라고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사례에서 이 근저당을 설정하고 전 주인에게 돌려, 어, 돈을 빌려준 신한은행은 그 집을 산 다른 사람에게도 그 빌려준 돈을 달라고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이런 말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게 등기부에 대출이 없는 걸 확인하고 샀다고 하지 않았었나요?
네, 그 상황을 좀 더 설명하면요. 그 전 이제 집주인, 그러니까 경매로 집을 그 뺏긴 분에게 집을 이제 판 사람이죠. 이 사람이 이천십칠 년 사월에 집을 그 매수하면서 신한은행에서 대출을 받았고요.
이후 이제 근저당 그 말소 서류를 허위로 준비해서 등기소에 제출했고 등기소에서 근저당을 말소시켜 준 것입니다. 그리고 칠월에 그러니까 이번에 집을 이제 빼앗긴 분에게 등기부상에는 대출이 없는 깨끗한 상태의 집을 판 것이죠. 그러니까 실제로 대출은 상환하지 않은 상태이고요. 위조 서류로 이제 등, 위조 서류를 등기소에 제출해서 등기부에만 근저당이 말소된 상황인 것입니다.
음, 분명히 등기부 이것을 확인하고 대출이 없는 것을 보고 매수했는데 실제 대출은 여전히 존재했다. 이런 얘기 같습니다. 등기소는 그런데 이게 국가기관이고 또 관할청은 법원인데 이게 등기부가 위조됐다는 거 이것도 상당히 이해하기가 어렵고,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만약에 우리가 이 등기부를 믿지 않으면은 이 거래를 어떻게 할지 이거 좀 황당한 느낌이 들어, 어, 듭니다.
네, 이걸 그 등기의 공신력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는 등기의 공신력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등기의 공신력은 이제 인정하는 나라도 있고 인정하지 않는 나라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선택의 문제인데요. 만약 등기의 공신력을 인정한다면 진정 소유자나 진정 권리자가 피해를 봅니다. 앞서 예에서는 신한은행이 이제 진정한 권리자인데요. 신한은행을 보호할지 이제 새로 집을 산 사람을 보호할지 선택을 해야 합니다. 어, 여기서는 이제 금융기관이라서 신한은행이 좀 강자처럼 보이고 새로 집을 산 사람이 약자처럼 보이는데요. 만약 다른 예를 들어보면요. 사회자님 집을 누가 이제 등기를 위조해서요, 자신의 이제 소유로 바꾸고 저에게 팔았다고 이제 가정해보죠. 만약 등기의 공신력을 인정한다면 등기를 믿고 산 저를 이제 실소유자로 인정을 해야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진정 소유자인 사회자님은 이제 아닌 밤중에 뜬금없이 이제 자기 집에서 쫓겨나야 합니다. 물론 이제 진정 소유자인 사회자님이 피해를 보든 등기를 믿고 산 제가 피해를 보든 사기친 사람에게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뭐 있겠지만요. 뭐 사기치고 도망간 사람을 뭐 잡기도 어려울 뿐더러 잡는다고 해도 이제 배상 능력이 없으면 배상받을 수 있는 방법이 뭐 없겠죠.
그러니까 이게 진정 명의자, 진정 권리자를 보호할지 또는 등기의 공신력을 믿어서 믿은 사람을 보호할지 뭐 선택해야 될 문제다. 아주 예, 복잡한 문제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등기소 또는 이 등기소를 관할하는 법원에 배상 요청을 할 수는 없는 건가요?
네, 이제 등기소가 이제 명확한 과실이 있다면 뭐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등기소는 이제 원칙적으로는 접수, 접수 서류에 문제가 없으면 접수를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등기소는 이제 수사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뭐 절차상 문제가 없다면 이제 판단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등기소에 뭐 조사권을 주고 등기 접수 서류의 허위 여부를 일일이 확인하고 뭐 조사해서 등기 진행을 하게 하는 방법도 있을 텐데요. 뭐 그럴 경우는 또 분명 뭐 단점도 있겠지요. 그 영국 같은 경우는 기금을 조성해서 두 쪽 다 보호하는 형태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 방법도 연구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등기의 공신력이 없다. 뭐 새로 알게 된 사실이고 뭐 나름 이해가 됐습니다. 그러면 대처 방안이 있을까요? 이게 완벽하게는 안 되더라도 좀 꼼꼼하게 확인하면은 사기를 치고 이런 확률을 굉장히 낮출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그 완벽한 대처법이라기보다는요, 그 확인을 좀 철저히 하면 사기당할 확률을 좀 낮출 수 있겠죠. 그러니까 특히 좀, 어, 의심스러운 상황이면 꼼꼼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 등기를 이제 위-, 위조해서 사기친 사례들을 보면요, 보통 이제 좀 빠르게 진행을 합니다. 그 앞서 신한은행 대출건도 이천십칠 년 사월에 매수한 후 위조 서류로 이제 근저당을 바로 말소하고 삼 개월 있다가 매도를 하잖아요. 좀 상식적이지가 않죠. 그러니까 매수 삼 개월 만에 집을 판 것도 그렇고 대출을 이제 받고 바로 상환을 했다는 것도 좀 상식적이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등기, 그러니까 등기는 이게 등기 내용을 지울 때 등기부에서 완전히 삭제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삭선이라고 해서 줄을 그어서 내용을 이제 보이게 놔두고 말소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말소된 내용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말소된 내용을 좀 읽어보고 대출이 너무 빨리 상환 뭐 되었다면 이제 대출을 실행한 지점으로 연락을 해서 실제 상환이 되었는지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 이제 또 사기꾼들은 좀 불안하기 때문에 막 일, 이 년씩 시간을 두고 사기를 치는 것이 아니고 좀 빨리빨리 처리를 하기 때문에 소유권이 너무 뭐 빨리 바뀐다든지 대출이 너무 빨리 말소되었다든지 하면 삭선 아래의 내용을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등기부에 기록된 권리를 지울 때는 아예 삭제하는 게 아니라 줄을 그어서 지운다. 예, 그래서 그거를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과거 내용들을 볼 수, 어, 보면서 삭제된 내용들을 한번 쭉 훑어보고 너무 빨리 대출이 말소됐다든지 근저당이 말소됐다 하면은 좀 이상해 보이는 것은 확인해 볼 수가 있다. 그리고 또 확인해 봐야 된다. 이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대처법이 또 있을까요?
네, 이게 사기꾼들은 이제 자신은 이제 빠져나가기 위해 그 소위 이제 바지 사장에서 좀 대리인을 많이 이제 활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계약을 할 때 그 본인이 아니고 대리인이 온다든지 대리한 이유가 좀 미심쩍다든지 하면 좀 더 자세히 이것저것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권원보험이라고 있는데요. 이게 손보사를 통해 이제 권원보험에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 권원보험 이제 가입 신청을 하면 이제 보험사에 있는 이제 전문가들이 이제 물건을 확인해 보고요. 이상이 없다고 판단되면 이제 보험 가입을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보험에 가입하면 어, 뭐 소유권이 가짜였다든지, 뭐 이중매매라든지, 뭐 권한 없는 대리인의 뭐 매도라든지, 대부분의 경우 문제가 생기면 이제 보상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권원보험은 이제 보험 가입 후에 새로 생기는 그 권리관계 변화에 대해서는 보상을 해주지 않고요. 보험 가입 전 이제 권리관계에 대해서만 이제 보상을 해줍니다.
예, 권원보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주 이게 이제 어, 계약 규모가, 규모가 크고 중요한 계약이라면은 이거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당사자의 노력이 물론 가장 중요하지만 이게 국가 차원에서도 어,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가가 위조된 등기에 대해서 피해자 모두에게 보상을 하게 되면 물론 예산이 많이 필요하겠지만 등기 관련 소송도 사라지고 거래의 신속성, 안정성이 보장돼서 경제적 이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영국의 예를 들어주셨는데요. 이게 뭐 기금을 조성해서 어, 그런 방법을 활용하는 것도 있을 거고요. 물론 당연히 이 좋고 나쁜 걸 따져볼 것들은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이 등기소에서 서류를 접수받을 때 국가전산망 그리고 금융전산망 등과 연동해서 확인이 가능한 것들을 확인하고 접수하는 방법도 어, 고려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뭐 아이티 강국이니까요. 앞서 예를 든 신한은행 근저당 같은 경우는 분명히 지점에만 연락해도 전산적으로 충분히 확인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을 것 같긴 한데요. 이런저런 대책들을 어, 정부 당국자들이 서민들을 위해서 많이 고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등기의 공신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